안녕하세요, 순냥입니다. 이틀 연속 핫딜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. 오늘은 선택 핫딜 아니고 슈퍼 핫딜이 오픈이 됐습니다. 슈퍼 핫딜 이름이 황금빛 상자로 이천오백 펄이고요. 구매를 다섯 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어, 황금빛 상자 구성은 영광의 길과 모험의 증표, 레이드 입장권이 이제 모두 이제 확정 지급이 되는데요. 이 안에 상자들이 이제 복불복입니다. 그래서 영광의 길 입장권 네 개에서 열두 개, 그 다음에 모험의 증표도 일 점 오만 개에서 사만 개까지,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도 영광의 길과 동일하게 네 장에서부터 열두 장까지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확률을 봤더니 최고 보상인 이제 뭐 이 열두 개, 뭐 사만 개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의 확률이었고요. 나머지 확률이 삼십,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최고 보상에 나올 확률보다는 이 아래 보상 중에 나올 확률이 이제 구십 퍼센트가 되는 요런 경우를 봤는데요. 그래서 최악의 경우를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되죠. 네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어, 항상 최저로 나오는 게 국룰이더라고요. 그래서 최악의 경우를 생각했을 때 총 만 이천오백 펄, 어, 다섯 개를 모두 구매했을 때 영광의 길 입장권의 경우에는 이제 스무 장, 레이드도 스무 장, 모험의 증표의 경우에는 이제 칠 점 오만 개의 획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가성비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. 혹여나 이제 중타로 이제 중간 정도의 양이 나왔을 때에도 이제 만 이천오백 펄로 영광의 길 스물다섯 장, 레이드 스물다섯 장, 모험의 증표 칠, 팔 점 오만 개로 사실, 음, 이것도 효율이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실 오늘 핫딜은 비추천 드리고 싶은데요. 비추천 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현재 열리고 있는 행운상점과 조금 겹치는 부분도 있고 효율이 행운상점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. 어, 지금 열리는 이제 행운상점의 경우에는, 어, 최고 보상 뭐 뿐만 아니라 이제 주, 기타적으로 나오는 보상들이 토벌과 석판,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, 칸 입장권, 뒤엉킨 시간, 주화, 광원석 파편, 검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어, 지금 핫딜을 다섯 개 사게 되면 행상을 총 한 열한 번 정도 할 수 있는 효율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. 어, 핫딜과 비교했을 때 레이드 입장권이 겹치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이제 토벌, 석파, 모험의 증표 이런 식으로 좀 다른 부분, 그 다음에 영광의 길을 핫딜에서는 주는 게 차이점인데요. 지금 현재 가치로 사실 모험의 증표로 전투력을 올리기보다는 이제 토벌 석판을 이제 수급을 해서 혼돈수정과 혼돈 강원석을 제작하는 게 지금 당장 전투력을 올리기 좋기 때문에, 어, 행상을 열한 번 하는 게 더 좋은 재화들을 더 많이 얻을 수도 있고 즉각적으로 투력을 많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제 핫딜과는 대조적으로, 어, 구매를 비추천드리고 차라리 행상을 여러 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핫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핫딜은 어, 지금 황금빛 상자 이천오백 펄로 영광의 길, 모험의 증표, 레이드를 모두 주지만 전부 다 확률적으로 지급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구매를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순냥이었습니다.